I am Prince and Emperor.
Never.
Servant of the faith. The sea brings death.
아, 뭐야, 얘가 여기까지 왔네? 야, 진짜 이 모드 제국 완전 지옥이다. 이 모드 제국은 저도 한 이십 try 할 것 같은데요? 이거 제국하면 드워프가 그린스킨을 이겨줘야 되거든? 근데 이게 나는 여태까지 뱀파를 밀어주면 드워프가 살아나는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니거든? 지금 웅그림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근데 초반에 드워프 근처에 있는 세력 다 죽여줬는데도 그린스킨이랑 일 대일로 졌거든? 아, 그런 건 딱히 없어요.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해. 주포바르랑 군바드를 먹어야 떡상이 그나마 될 발판이 마련되나?
I am Iron Fist. Some call me a...
야, 니 치려고 하는데 하겠냐? 바보야? 제국이 땅이 너무 주변에 적이 많죠. 웅그림도 사실 비슷하거든? 비슷한데 웅그림은 하나 좋은 게 여기가 막혀있다는 거야. 웅그림도 초반에 뱀파, 그린스킨, 노스카, 카오스. 얘도 비슷해. 비슷한데? 얘는 여기가 막혀있거든. 제국은 그런 거 없다. 뱀파, 뱀파, 그린스킨, 노스카, 카오스, 그리고 여기에서 또 오는 가끔가다 오는 우엘에다가 뱀파이어 코스트까지.
Aye, lad, what can I do?
죽어.
To war. Attack! My command is attack!
나 이거 사실 인류의 구원자 아니야? 아, 나 이거 컨셉이 인류의 구원자인데?
Seek our doom. Ah, to die in battle.
인간이랑 인간을 내가 다 살리고 다니네. 인류의 구원자잖아.
By Grungni, this had better be good.
아, 뭐 그쯤 되면은 제국은 가치가 없으니까.
The Empire. What is your demand? The nation calls. Warrior of Sigmar. By Sigmar, no! Warrior of Sigmar!
Ready. Speak thy... To war!
토그림 전쟁 되게 많이 했네. 원한에 대해서. 우리도 슬슬 unique템 좀 모아볼까?
Aye.
아예 제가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잘 됐어요. 이거 이러면은 카오스 아카운 나오기 전에 윈터투스 병력 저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되게 잘 됐습니다. 겨울투수들아 힘내! 겨울투수들아 힘내. 이미 노스카 쪽은 윈터투스로 합병이 끝나가지고 저거 잘 됐죠. 어이 제아, 저거 되게 잘 됐어요. 이제 아카운까지 카운트다운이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나오면은 한 세 턴 내로 나올 것 같아. 늦게 나와도 한 열세 턴?
이젠 진짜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 그래도 이번에는 우리가 조금 준비를 해놨어. 키슬레프 라인도 어떻게든 형성이 될 것 같고, 주프바르의 군바드, 실바니아 전부 다 점유도 했고. 아, 저거 뱀파 수도라고 말하고 싶으신 거죠? 어, 저거 뱀파 수도야. 이거 제가 망했었어. 망한 거 제가 예토전생 시킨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거 한번 망했었어. 팩션이 지워졌었어. 제가 한번 살려냈습니다.
Welcome to my throng.
저는 오거 샤고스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응? 뜬금없네? 아니? 진짜 뜬금없네?
Aha! Aye, it'll be done. Ready to do the guild's bidding.
맞고 가야 되네.
Aye, but the axe of Dargo demands blood. Ready.
안녕?
Azray.
안녕? 야, 너 이거 뭐냐? 아, 미친.
Anat.
Lady of Athel Loren.
어, 뚫, 뚫기 좀 지랄맞게 해놨네?
Lady of the Glade.
야, 씨, 이거 뚫는데 피해 엄청 많이 보겠는데? 없는 거를 넣은 거라. 키슬레프랑 동맹하자고? 아이, 참 애매하게 됐네.
그건 나도 몰라. 먹어봐야 알아요. 제가 워낙 드워프를 안 해서 키슬레프 먹어봐야 알아. 그거 근데 컴퓨터가 트롤링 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불안한데. 우리가 디펜스 해야 되는데 컴퓨터가 공격 들어가자고 요청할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토탈워에 외교로 특정 지역에서 같이 막읍시다 하고서 위치 찍는 거, 그런 거 생기면 재밌을 것 같다. 여기 다리에서 막자 이런. 벌써 나왔다고?
Feel it. From the north it comes. The tendrils of chaos spread south, tainting the lands.
<laughs> 야, 이거 너무 빠르다.
And with it, the warriors of chaos march.
아, 이러면 어쩔 수 없다.
We must ready ourselves, for war is coming.
방위동맹 맺어야 된다.
But who has brought the warring tribes together? What manner of champion holds that power?
I must fulfill my slayer.
Oblivion has come, my lord. Archaon, the ever-chosen lord of the end times, has re-entered the world. With him marches a chaos host numberless in size. Prepare yourself for the coming apocalypse.
미친. 우와, 미친 진짜.
It is time.
아, 근데 여기 온 거 저거 자르고 가야 되는데. 어? 뭐야 얘? 응? 똑똑해.
Highborn.
One rag.
어? 어? 똑똑해. 다리가 있네? 어, 너 뭐냐?
Lady of the Asrai.
너 어떻게 딱 다리가 있니? 다리에서 참호태세 하고 있네? 아, 근데 이거 내가 가 있어야 되는데? 얘 그냥 이거 갈 것 같은데? 아이, 어쩌지?
I grow restless.
얘, 얘 그냥 올라가는 거 같지 않아? 카오스 오는데 한 턴, 두 턴, 세 턴, 네 턴, 다섯 턴, 한 여섯 턴 걸릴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거 키슬레프 그냥 지금 먹어버릴까? 이거 그냥 간다고 하면 의미 없는데?
Yes, my oath is intact.
이거 그냥 지금 키슬레프 먹을까? 턴골 사천백팔십팔 원? 내가 먹으면은 한 이천 원만 나와도 턴골 마이너스 사라지지. 지금 뽑아야 되는 게 사백 원, 삼백 원.
What needs to be done?
두 개 다 합치면 팔백 원? 이거 먹어야 되겠다. 어, 이거 먹어야 되겠어.
Anna?
먹고 이거 온 비스트맨은 잡고 가야 돼요. 뭐가 됐든 간에.
Aye, all right. Aye, lad, what can I do?
이거, 이거, 이거 비스트맨 잡고 가야 돼.
The Slayer in me seeks death.
아, 잠깐만. 이건 또 뭔, 뭔 일이야. 다위 포위당 있냐? 다위! 너 내 거 하자!
To war! Welcome, kin. How may the High King serve thee? Won't happen.
허미 슈벌.
Get some.
아, 일단은 보고. 랜드마크를 하나도 안 지어놨네. 바보야?
Ah, to die in battle.
하... 키슬레프, 키슬레프, 키슬레프.
Kislev.
I hunt. Do not underestimate.
Kislev.
Hornet, come, I know demons that can grant you the greatest prize. Yes, yes.
I must fulfill my Slayer oath.
<laughs> 비열한 다위라니. 내가 올드월드를 지키기 위해서 피눈물 나는 선택을 하는 거라고. 이게 다 우리 올드월드를 지키기 위함이다. 지랄로. 아, 그거 까짓거 나중에 어? 땅 하나 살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키슬레프? 그리고 다시 죽여야지. 그래서 동상 엔지니어 군주도 먹어야지.
그거 보통 악당들이 자기 자신 실드 칠 때 쓰는 대사 아님?
<laughs> 어, 아님?
그럼 요새도 먹어라. 안 먹으면 괴롭혀야지.
요새 먹을 거예요. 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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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해. 이제 요새 먹어야 돼.
For the Karaz Angkor! Organ Gunner! For the ancestors! Ah! Understood, Lord! War of vengeance!
키슬레프 미안. 우리 마음 알지? 키슬레프. 키슬레프 내 마음 알지? 미안하다, 영원한 친구여. 근데 어쩔 수 없다.
Fire a Rude's glow!
Our fire undead!
이게 다 올드월드를 수호하기 위한 것이다. 어쩔 수 없다. 구독 투수 다음에 있는 거는 지능검 투수예요. 아, 이거? 이거는 구독 이 년 투수야. 구독 이 년짜리들은 갑옷을 입는다고. 지랄 너 사람 새끼인가? <laughs> 어, 우리 사람 아니야? 우리 드워프야? 저래고 수호 못하면 다음 올드월드로 빤스런.
키슬레프, 그런 거 모른다 이 대머리야.
어떻게 알았지? 들킴?
The clans unite!
뭐야?
왜?
지식은 일천해? 역시 머리는 거부해도 몸은 솔직하잖아.
<laughs> 어? 이거 버그인가? 얘 왜 피가, 어? 갑자기 여덟 명이 죽은, 아, 얘가 죽은 거야?
Ulrich!
Order,
By Ulrich's wolves charge with us!
Bring death on them!
There's nothing I can't fix. He headbutted me in the groin!
뭐, 대머리인 거 들켰다고? 그럼 제라르 빡빡이 맞네. 탈모 제라르는 뭐다.
어, 그 얘기한 거 아니야?
그리고
호해. 응, 지랄노. 응, 지랄노. 죽어, 죽어.
범이 슈벌!
응, 지랄노. 거 인간을 수호하기 위해서 이게 대를 위한 희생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 인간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대를 위한 희생이야.
Slayers!
타노스식 마인드 잘 들었고요. 타노스식 마인드. 와, 룬골렘이 인간기병 찢을 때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찢어버리는구나.
The Iron Fist speaks!
Death to the enemy!
It is an order! Obey me! Yes! Kill Orcs! Gunner! Nothing can stop us!
아, 이것도 살짝 들어와서 때리라네.
Your honor is at stake! That'll do! Vengeance! Yeah! Charge! Strike out! It is a reckoning! That'll do! Yes! Ah! It's an order! Obey me!
The gods of the
Move to attack!
To the Karazhan! Now we halt!
골렘이에요, 골렘. 수염 보면 철이 나나. 와, 진짜 공격 범위 미쳤다 진짜. 야, 이거 인간 때리니까 좀 범위가 보이네. 범위 봐, 미친. 공격 범위 왜 이래? 덩치값 하네?
The clans unite! War of vengeance! Attack! Slayer King! Vengeance!
인류의 수호자. 인류를 구원하는 중. 육체로부터. 와, 아니 뭐 한 번 휘두를 때마다 한 세 마리씩 죽는 것 같아.
Ulric's teeth, retreat!
와, 역시 인간 상대로는 완전 개어포네.
The clans unite!
인간은 좋은 전투력 측정기지. 하늘에서 죽음이.
Obey me! Catherine will march!
It is an order! The runes are cast!
Ulric's teeth, retreat!
기스레프! 너희 군사들은 죽었지만 너희 시민들은 내가 지켜주지. 오르간 거 무기 피해? <clears throat> 이따가 봅시다. 이따가. 멀티 아니에요. 멀티는 이런 식으로 하기 힘들죠. 멀티는 그래 별로 재미가 없어서 취향을 좀 많이 탑니다. 멀티는. 황금 광산으로 끌려. 야, 살려주는 게 어딥니까. 안 그래도 군바드에 광부가 부족하다고 하던데 다들 광산으로 가도록 해. 엔지 두 명 쓰면은 버프가 중첩돼요. 아, 하필이면 성벽이 날라갔냐. 실화냐 진짜? 야, 그 시-, 건물 두 개 날라가는 거 중에 하필이면 성벽이 날라가고.
The Slayer in me seeks death.